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인TV 라인강을 따라서의 여흥현입니다. 먹먹했던 그 마음 아직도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이 슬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4주기를 맞이한 세월호 소식을 전해올까 합니다. 2014년 4월 16일 이후 우리의 삶은 멈췄고 송두리째 세월호에 머물러 있습니다. 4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세월호의 진실규명은 제대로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진실규명이 치유의 출발입니다. 세월호 사고 희생자들이여 동안의 바다 떠나 편히 잠들소서. 세월호 4년 별이 된 아이들이 대한민국을 달라지게 하고 있습니다. 촛불도 새로운 대한민국의 다짐도 세월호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라인TV 라인강을 따라서 인도네시아에서 전하는 세월호 추모 소식 오선희 특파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라인TV 라인강을 따라서의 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라인강을 따라서 라인뉴스 자카르타 특파원 오선희입니다. 세월호 4주기 추모 행사를 준비하는 한국국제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잊지 않고 세월호를 기억해 주시는 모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작지만 작은 실천이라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많은 분들이 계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화이팅! 어떤 행사를 준비하셨나요?
저희 4.1 자카르타 촛불행동은 한국국제학교 앞에서 이렇게 소중한 전단지를 아이들한테 나눠주고 있습니다.
네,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4년이 되었는데 아직 진상규명도 이루어지지 않았고 또 책임자 처벌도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인도네시아에 살고 있는 교민들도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어서 오늘 교민들에게 또 학생들에게 리본과 그다음에 이런 전단지 나눠주면서 기억하고 행동하자고 말씀드리려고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어떻게 준비하시게 되셨나요?
네, 세월호의 진실을 가로막는 많은 세력들이 있었지만 또 우리 시민들의 힘으로 지금까지 이루어진 진상규명들이 가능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앞으로는 더 많은 시민들이 진상규명을 요구하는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전 세계에 계시는 다른 많은 시민들께서도 저희와 같은 이런 행동에 동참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